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태국 악마입니다. 오늘 봉사활동하러 갑니다. 아, 봉사활동이라기보다는 형님 사비로 음식을 사가지고 지나가는 어려우신 분들한테 이제 무료로 나누려고 합니다. 형님. 여기입니다. 바로 위치는 미녀 두 분하고 함께 하려고 합니다. 마마상! 이거 오늘 도와줄 친구들. 오, 안녕, 뉴클. Long time no see. สวัสดีค่ะ ตอนนี้อายุเท่าไหร่ จริงเหรอ 25살? You clear예요. New clear. You ชื่ออะไรคะ
ปลาค่ะ ปลา
อะไรนะ 아, 이쁘다.
ปลา
자, 준비하자. Let's go. 아,
โอเคขอบคุณ
ขอบคุณค่ะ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สวัสดีค่ะ
นี่โอป้า
ฟรีนะคะ ฟรีค่ะ โชคดีนะคะ 그, ขอบคุณนะคะ 아, ครับผม 이렇게 얼마나 좋습니까, 형님들. 이 도울 수 있다는 게 작은 거지만 하나하나 도울 수 있다는 게 이게 얼마나 좋은 취지예요. 그쵸? 이렇게 돕다 보면은 언젠가는 나한테도 좋은 일이 온다는 거. 아와코이카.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ก๋วยเตี๋ยวฟรีค่ะ
ค่ะมีค่ะ
ฟรีนะคะ 지나가다가 100명 다 가난하지는 않을 거야. 근데 그 중에 한 몇 명은 그래도 진짜 먹고 살기 힘들 거야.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거지. 원래는 이번에는 보육원 가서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보육원을 물어보니까는 아예 들어갈 수가 없대. 원래는 어린애들을 도와줄라 했거든. 요번에는. 와, 사람이 이거 봐봐. 길가에 사람 봐봐. 그러니까 ขอบคุณนะคะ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นะคะ ฟรีค่ะ โอ้ย ระวังค่ะ
ค่ะพี่ค่ะโอป้าวันนี้โอป้าแจกฟรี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มิ
สวัสดีครับ
พี่ ตอนนี้ลูกค้าไม่มีเนาะ เหรอ 손님이 없대.
ไม่มีครับผม มีน้อย ขอบคุณนะพี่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ก๋วยเตี๋ยวฟรีนะคะ 라왕 코인 나카. ขอบคุณนะคะ 소문나서 몰려오는데 일로 다? 소문나서 몰려오는데? 다? สวัสดีค่ะ. 아니 여기 줄 서 계신. 마마 잠깐만. 마마 빨리 해봐. 여기 지금 계속 와. 계속 온다고.
ทานให้อร่อยนะคะ
ขอบคุณนะคะ
นี่ค่ะป้าให้
ขอบคุณนะคะ. 참고로 제 이미지를 위해서 무료 나눔을 하는 게 아닙니다. 저의 진심 어린 마음으로 무료 나눔을 하는 거지. 어려운 사람을 돕고자 이 아름다운 마음을 조금 많이 좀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구독하고 재미있다면 좋아요.
봉사 끝나고 뒤풀이요? 뒤풀이 갈 데가 없어. 어디서 뭐 먹을 수가 없으니. 어디서 뭐 먹을 수라도 있으면 좋을 텐데. 끝나가. 원래 어려운 사람이 어려운 사람 돕는 겁니다. 끝났어요. 하나 남았. 라스트. 하나 남았어, 하나. 100명 끝. 그리고 제가 진짜 진짜 죽을 정도면은 저도 못하죠 이거. 그래도 내가 좀 여유가 있으니까 하는 거고, 라스트 하나는 진짜 딱 진짜 어려우신 분 또 드리고 싶은데.
แค่อยากจะรู้ว่าตรงที่เธออยู่นั้น มีฝนตกไหม สบายดีไหมเธอกลัวฟ้าร้องหรือเปล่าถ้าหากตรงนั้นไม่มีใคร
นี่วันนี้พี่เขามาแจก100ชุด
계산을 합시다. 여기 일단 얼마 나왔을까요, 여러분들? เท่าไหร่คะ
ถุงละ50 บาทใช่ไหม100ถุง5,000 discount ให้ป้า
5,000. 얼마?
Discount เท่าไหร่ดี 10%
10%? 마마상이 10% 보탠데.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음식 나눔은 끝났고 지금 락다운이 걸려가지고 방콕이 얘네들하고 뭐 어디 앉아서 시원하게 뭐 마실 데도 있는 것도 아니라서 좀 안타깝네요. 같이 밥이라도 한 끼 먹으면 좋은데 밥 한 끼 먹을 데도 없어서. 안녕.